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항상 하나님의 자녀와 함께 하시는 주님 찬양에 은혜 주시고 말씀에 능력을 주세요. 정관 목사님 미국에서 이제 연휴간에 강건함을 더해주시고 성령님이 항상 나타남을 통하여서 동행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고 믿음과 확신과 담대함 가운데 하나님 대한민국을 위한 그 모든 하나님을 위한 그 모든 일정의 행보에 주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의 군대 역사 모두 멸하여 주시고 주님이 지켜 보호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에 능력을 주세요. 찬양의 은혜를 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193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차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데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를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고를 주 앞에 지금 떠나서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너에게 씻으라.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해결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으지 않는가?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만나 새로 든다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하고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하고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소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 오늘 주 앞에 지금 다 벗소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수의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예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수의 예수의 예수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하나님, 예수의 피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나타남을 늘 사모하며 성령의 능력의 나타남을 늘 사모하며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말씀 가운데 능력을 주시고 앞으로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계시하여 주셨사오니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영적인 귀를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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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옵소서. 주 성령께서 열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웬 대학생이었어요? 어느 학교 대학생이세요? <laughs> 왜? 사모님, 예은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왜?
아, 은혜랑 은총이가 너무 귀여워.
어?
은총이랑 은혜랑 너무 귀여워.
은총이 너무 귀여워?
아, 얘 너무 귀여워가지고.
얘는 너무너무 귀여웠지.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9장, 요한계시록 9장 13절부터 마지막 21절까지 보겠습니다. 12절, 13절 시작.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 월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같이 이상한 가운데 그 말들과 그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흉갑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저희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을 인하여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꼬리에 있으니 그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그 머리 그 손으로 행하는 일을 회개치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적질을 회개치 아니하더라. 아멘. 야, 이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그 꼬리에 있으니 그 꼬리는 뱀 같고 또 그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게 꼭 미사일 같죠? 응? <laughs> 뱀 같고 머리 같고, 어? 그 꼬리에 불이 나가지고 빵 터지잖아. 자, 요한계시록 이 세상에서 앞으로 반드시 속히 될 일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밧모섬에 지금 사로잡혀 있는 유배당에서 고통받고 있는 사도 요한에게 계시를 준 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유프라테스 강가의 네 명의 천사, 그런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 빰빠라밤 빰빰빰빰빠라밤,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나는 사도 요한은 하나님 앞에 있는 금제단에 네 뿔에서 나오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금제단이 있는데 그 금제단에 천국에는 네 개의 뿔이 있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14절 그것은 나팔을 가진 여섯째 천사가 여섯째 천사에게 큰 유프라테스 강가에 매인 네 천사를 풀어놓아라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네 천사는 풀려났습니다. 그들은 미리 정해진 때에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예비된 천사들이었습니다. 아, 이게 죽음의 천사, 심판의 천사들인데 3분의 1을 죽인다. 이 앞전에서도 죽었죠. 3분의 1이 죽고 3분의 1 계속 하나님이 점진적으로 심판하시는 거야. 근데 여섯 번째 천사는 아예 대놓고 3분의 1을 누구를 죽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된 천사들이었어요. 누구를 죽인다고? 송아지나 강아지를 죽이는 게 아니야. 누구를 죽인다고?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예수님 안 믿는 불신자들이야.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앞으로 반드시 속게 될 일입니다. 여러분 똑똑히 들으세요. 여러분이 원하든 원치 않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여러분이 원튼 원하지 않든 하나님의 사랑이 2000년 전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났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이심을 아나스타시스 부활을 통해 보여줬고, 세계 역사 가운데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을 성경을 통해 계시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경은 십자가 부활의 이 복음의 증거 위에 다 믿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속히 여러분이 성경 덮어놓고 예수 덮어놓고 사는 인생을 빨리 회개하고 가까운 교회 나가서 예수님을 꼭 믿고 이 마지막 때 앞으로 반드시 속히 될 일에 심판의 날 여섯 번째 천사가 이 지구촌의 3분의 1을 죽이는데 그때 누가 죽임을 당하느냐? 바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부하는 적의 믿세요. 죽을 때까지 핍박하고 미워하고 저주하고 살인을 한 불신자 여러분에게 닥치지 아니하도록 속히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시기를 바랍니다. 15절 네 천사가 풀려났는데 그 네 명의 천사는 미리 정해진 때 헤메라, 미리 정해진 때 시간에 사람 이 지구촌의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된 천사들이었습니다. 16절 그 천사들이 거느릴 기병대의 수는 2억이나 된다고 들었습니다. 와, 천사가 2억, 2억. 2억 기병대 2억이나 된다고 들었습니다. 17절 내가 환상 가운데 본 그 말들과 기병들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기병들은 불빛과 자주색과 유황색 가슴 바지들을 달았으며 말들의 머리는 전쟁을 하는 거예요.
사자의 머리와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을 내뿔고 있었습니다. 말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의 세 가지 재앙으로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었는데 그 꼬리는 뱀과 같았으며 거기에 머리가 있어서 그것으로 사람들을 해쳤습니다. 이 재난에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자기들이 한 일을 메타노이오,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요 한마디 하면 되는데 진정성을 가지고 중심으로 예수 믿지 않는 이 죄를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귀신들을 섬기며 사탄들을 섬기며 보거나 듣거나 걸어다니지도 못하는 금, 은, 동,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일본에는 800만 개의 신들 있잖아. 나무도 신이고 집도 신이고 물고기도 신이고 뭐. 그래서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집마다 신전이 있어. <laughs> 미니어처로 신전을 만들어놨어. 거기다가 막 쌀도 주고 밥도 <laughs> 주고. 미니어처에다가 신전 만들어놓고 거기다가 우상을 숭배하고 우리에게 쌀과 오곡백과 열매를 많이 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또 우리나라 추수감사처럼 응? 비슷하게 하는 그걸 다 걷어가지고 동네방네 밥을 쌀을 밥 해가지고 돌리면서 또 뭐 국가적으로 행사도 하는데 그게 가만히 보면 꼭 추수감사절처럼 비슷구름해. 그러니까 복음이 일본으로 갔었어요. 그런데 하도 핍박을 해서 지금 이제 바닥을 치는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금이나 은, 동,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살인과 마술과 지금 봐봐 이 초등학교에 또 뭐 그게 뭐가 좋다고 행사에 이 마술사들이 마술을 뭐에 속이는 거잖아. 응? 진짜 귀신의 힘을 빌어서 속이는 놈도 있고 그냥 눈 속이면 하는 건데 속이는 것은 뭐야? 마귀의 것이거든. 마귀에게 속한 거야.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 아버지는 마귀고 너희는 마귀에 속했나니 마귀는 말할 때마다 거짓을 말하고 거짓의 아비다. 처음부터 살인자다. 그래서 거짓의 아비다. 응? 이 거짓으로 속이는 것이 바로 마술이 마귀에 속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신 세상은 학교나 세상 행사의 안팎으로 다 이걸 해요. 살인하고 마술과 음란과 도적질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천국은 누가 보세요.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 지옥에 가는 거야. 내가 예수 믿지 않은 죄를 회개합니다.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데 예수도 안 믿고 또 회개도 안 해. 나는 정말 회개하고 믿고 구원받는 것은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 의해서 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카리스, 선물이다. 행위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얻었다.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 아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내가 착하고 버거시산 착하고 행위가 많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절 보세요. 받은 거예요. 항상 예수님과 구원받은 이후에도 항상 회개하고 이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져 있기 때문에 아빠 예배 전에 얘기했죠. 그와 같은 세상의 약한 일들이 조작을 하고 있고 마귀가 영적인 그런 나쁜 짓을 하려고 꾸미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오고 있기 때문에 성령으로 기름을 잘 준비한 다섯 처녀는 은총아 은혜연아, 그 기름은 뭐냐면 이 말씀은 성령이 계시거든. 근데 이 성령으로 계시된 이 말씀을 보세요. 믿으려면은 내가 죽어야지 그걸 믿을 수가 있어. 자신을 부인한다 그러지. 무슨 말이지? 예수님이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 그랬지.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의 말씀 봤을 때 어떻게 했어? 살려고 했어? 죽으려고 하셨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려고 하셨잖아. 그게 믿음이라고. 그게 성령으로 기름을 그렇게 말씀 받고 죽으려고 하잖아? 순종을 하잖아? 그러면 기름이 준비가 되는 거야. 그렇게 죽으면 죽으라는 말씀 앞에 믿음으로 갈 때 영적인 신부들이 5명은 그 기름이 없잖아. 무슨 말이야? 환란이 오면은 어떻게 대번 예수님을 배반하는 거지. 부인하는 거지. 그건 기름이 없는 사람들이고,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는 이렇게 하나님 말씀 앞에 예수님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누가 내 생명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목숨을 버린다. 나는 십자가에 죽을 엑수시안 권세도 있고 아나스타시스 부활할 권세도 있는데 이 계명 엔톨레 이 지시와 규례 명령은 내 아버지께 받았다. 예수님이 십자가 부활의 말씀 받고 살라 그래서 죽을 실로 했어. 누가 내 생명을 빼앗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십자가의 말씀 앞에 죽기까지 순종하셨단 말이야. 이게 바로 뭐야? 성령의 계시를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그 성령의 계시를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순종하신 거야. 이게 믿음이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 때에 다섯 처녀와 같이 기름을 준비하는 거야. 그 기름은 내가 말씀에 죽어야 생기는 기름이야. 영적인 성령의 기름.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반드시 속히 될 일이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정관 목사님, 제가 영상을 아침에 출국하시는 걸 잠깐 봤는데 그냥 눈물이 핑 돌고 아무 이유도 없이 어떤 말씀을 들은 것도 없는데 그 키가 180은 더 넘게 보이시는 그 목사님과 주변 분들, 또 김국성 그 선생님도 이제 북한에서 넘어오셔서 목사님 곁에 계신 분들이 한 명씩 한 명씩 조명되어지는데 너무너무 눈물이 났습니다. 그리고 다 변화되는 것이 눈에 보였습니다. 통역하던 그 자매님도 처음에는 몽둥이처럼 딱딱했는데 정말 예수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성령의 나타남이 너무너무 너무너무 뜨겁게 그렇게 통역하는 것을 보고 변화된 것을 보고 기뻤습니다. 우리 김국성 선생님도 북한에서는 예수 없이 살다가 우리나라에서 목사님 만나서 이렇게 큰 은혜 받고 얼굴도 심령으로 변화돼서 성령이 나타난 가운데 목사님을 사랑하고 또 도와드리고 함께 동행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너무 또 눈물이 났습니다. 또 평생 따라다니시면서 예배와 부흥 집회와 또 사모님 이렇게 주변 분들 인사하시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또 눈물이 나고 우리 목사님 보고 눈물이 많이 났습니다. 하나님 목사님 붙들어 주시고 항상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또 대한민국을 통해서 전 세계를 복음으로 통일하기 위해서 이 일들을 진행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무슨 말이나 행함에 있어서든지 하나님의 성령이 나타난 가운데 큰 역사가 나타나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